요즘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 시 격막 강화라고 마케팅을 하던데 일반적인 수술에서 안 쓰는 방법인가요? 새로 개발된 건지, 원래 당연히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서야 마케팅을 하는 건지, 혹은 안하고 수술할 때 차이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 뭐 워낙에 하던 거고요. 그거를 이제 수술명을 말할 때 수술 방법은 절차가 있잖아요. 뭐 어디를 짠다, 어디를 박리하고 들어가서 어디를 찍고 지방을 펼쳐서 어디를 고정하고, 뭐 그 다음에 덮을 때는 그 지방을 싸고 있는 막을 어떻게 배치하고 어떻게 tightening하고 어떻게 꼬매고 어디를 꼬매고 뭐 다시 덮어주고 뭐 근육은 어떻게 하고 뭐 점막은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다 있잖아요. 근데 그걸 다 수술명에 담지는 못하죠. 그래서 그 수술명을 그냥 우리는 지방 재배치, 뭐 영어로는 fat sliding, 뭐 티씨 fat, transconjunctival fat sliding techniqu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름을 붙여놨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이제 일반인들한테 마케팅을 할 때는 그 프로세스 중에 있는 어느 한 부분도 나는 더 신경 써서 잘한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 그 부분을 또 용어를 만들죠. 격막 강화 이런 말이 지방을 싸고 있는 septum, 격막이라고 그러죠. Septal reinforcement 뭐 이런 용어를 쓰기도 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한국말로 바꿔서 마케팅 용어로 더 나는 이걸 더 열심히 신경 써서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, 전혀 없던 게 새로 나타난 것도 아니고 남들은 안 하는데 뭐 저걸 하는 분만 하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는 그냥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이런 용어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라. 요새 대표적인 게 뭐 목 이중턱 때문에 뭐 이렇게 활경근 뭐 묶어준다, 뭐 포도송이 지방이다, 뭐 이런 얘기들도 뭐 하는 이제 선생님들 생겼는데 글쎄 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요. 그래서 뭐 그거를 뭐 아주 중요한 procedure여서 그걸 꼭 해야 되고 뭐 그걸 안 하는 거는 잘못된 거고 뭐 이렇게 말하기는 뭐 저는 좀 아니지 않을까. 소세지 빠진 김밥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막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사실은 뭐 옛날 당구장에서는 소세지 없는 김밥도 많았거든요. 그렇다고 그 김밥이 맛없지 않았거든요. 막말로 충무김밥에 소세지 안 들어가잖아요. 근데 맛있잖아요. 여러분 당구장에서 김밥 옛날에 꼬마김밥 드셔보신 적 있나요? 그거 맛소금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, 깨소금.
아무튼 그런 것들이 뭐 맛을 결정한다, 뭐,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그 과정 중에 여러, 음, 내용 중에 하나일 뿐이지 그게 그렇게 결정적인 뭐 요인은 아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냥 쉽게 말하면 피자에서 토핑이다 생각하세요. 뭐 피자를 먹는다 이런 관점에서 난 토핑에 올리브 오일을 쓴다, 누구는 트러플 오일을 쓴다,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되지, 이게 뭐 그거는 최고고 이거는 쓰레기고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분법으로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답변이 되셨길 바래요.